오늘은 오후에 시간이 돼서 한강공원을 나왔습니다. P라인 로바 순정에서 sprocket 21T 1단 하나만 교체를 했습니다. 남산 테스트 이후에 노을공원 uphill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스인데요. 주중에 여기 오면 이런 낭만적인 흙길을 달릴 수가 있고요. 또 달리다 보면 직선 구간도 있고요. 하늘공원, 노을공원, uphill 구간도 있습니다. 노을공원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1단으로 변속을 해서 올라왔고요. 트러블 없이 잘 올라왔습니다. 하늘이 뻥 뚫렸습니다. 좋고요. 개나리 같습니다. 잘 보면 봄이 오는 소리가 이렇게 들립니다. 다시 평지로 올라와서 2단, 네, 좋죠. 3단, 네, 4단. 조용히 변속이 잘 됐습니다. 자, 여기서 팁이, 페달링을 하는 상태에서 기어 변속을 하면 턱 하고 기어 걸리는 소리가 들리고요. 이 소리가 거슬리면 잠깐 멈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멈추고 변속하고 돌리고요. 네, 잠깐 멈추고 변속하고 페달링하고요. 이렇게 하면 거슬리는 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야, 골프장인데 파크 골프로 아주 유명하죠. 아마도 전 세계에서 파크 골프장으로서는 최고의 명품 코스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나이가 들면 아내와 파크 골프를 쳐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고요. 달리다 보면 카페가 있는데 오늘 카페 문을 열었는지 보고요. 열었으면 따뜻한 커피 한 잔 라떼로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여름 되면 캠핑을 합니다. 잔디가 녹색으로 물들면 브롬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좋네요. 이런 자전거 전용 도로가 세상 어디에 있을까요? 너무 좋습니다.
P라인 아채 소리 그대로 보시죠. 노을공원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브롬핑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올여름 기대해 보기로 하고요. 충분합니다. P라인 21T로 이 정도 경사도 노을공원은 정말 가볍게 댄싱 치면서 올라올 수 있는 충분한 여유가 있고요. 토크가 강하게 안 걸리기 때문에 장거리로 uphill을 하더라도 무릎 보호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적극 권장합니다. PB5에서 교체를 했는데 사장님이 시원시원하더라고요. 아, 정말 좋습니다. 이야, 노을공원 정말 환상적입니다. 주말에 비해서 미세먼지가 싹 그쳤고요. 너무 맑고 좋습니다. 까치 소리도 정말 경쾌하고 좋네요.